안녕하세요. 렌 샤트 샤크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제가 찾아보면서 알려주고 그 게임을 제가 다음 영상에서 몇 번 하다가 다음 영상에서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미, 그거 제가 뭐 재밌는 게임을 댓글에 남겨주면 좋겠습니다. 마리아 친구들은 왜 있는 거야? 응? 안 보고요? 맞아요. 죄송합니다. 폰비치도 재미없게 생겼고 음료수 기지가 마음에 드는 게임이 있다. 이거 이건가? 이거 이거? 어? 개재밌게 난 어? 어? 응. 우와. 와, 이거 사, 이거 사야겠다. 십이 세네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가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며칠.